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그 우리가 살아갈 때 있어서 이 얼굴은 우리의 삶의 이 내면을 어, 볼 수 있는 어, 그 뭐랄까요, 이게 거울과 같은 어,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속에 좀 슬픔이 있다 그러면 얼굴에 무슨 빛이 돌까요? 슬픈 기운이 예, 보이게 되고요. 또 기쁨의 마음이 넘쳐난다 하면 얼굴에서 무엇이 넘쳐날까요? 기쁨의 모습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기쁨이 있으면 얼굴도 기뻐지고 내 안에 슬픔이 있으면 얼굴도 슬퍼지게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여러분들. 뭐 그 초코파이 먹으면은 정이 있다잖아요, 그죠? 그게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것처럼 우리 안에 정이 있든 악함이 있든 선함이 있든 또 즐거움이 있든 어떤 감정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감정은 말하지 않아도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로 한다고 해서 다 드러나는 게 아니고 말하지 않아도 얼굴빛으로 다 드러나고 우리의 행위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오시면, 오늘 사십삼 절 말씀에 오시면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 그래서 나무는 무엇으로 압니까? 열매로 그들을 안다. 그러면 열매가, 좋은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은 결국 그 안에서 이미 건강한 나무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나무가 건강하고 뿌리가 건강하고 모든 줄기가 건강하고 모든 것들이 다 건강하면 당연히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열매가 제대로 열리지 않았다. 열매가 제대로 열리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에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나무에 뭔가 문제가 분명히 있겠죠. 어디가 병이 들었든, 어디가 아프든, 뭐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든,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나무라 할지라도 열매가 시원찮다 한다면 여러 가지로 문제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열매가 좋지 못한데, 어, 그러면 열매가 그냥 좋지 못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열매가 좋지 못한 이유는 반드시 그 안에 무슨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열매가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 안에서 생각하, 우리, 나의, 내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된다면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승리라고 말하는 진정한 승리는 외적인 승리도 승리이겠지만 진짜 승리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걸까요? 내면에서 이루어지는 승리가 진짜 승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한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삶이 성공적이다 한다면 분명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음이 불편한 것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무엇을 잘 다스려야 될까요? 먼저는 내 안에, 내 내면에 있는 삶의 질서가 어떤지에 대한 부분들을 잘 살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어, 뭐, 무, 무엇이 어떤지 일어나든 간에 결국에는 내, 내 안에 있는지 문제가 제일 심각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가화 만사 성 이런 얘기 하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잘 되려면 어디부터 잘 돼야 된다. 우리 가정에서부터 잘 돼야 된다. 그러니까 한 나라가 잘 되려면 어디가 편안해야 될까요? 예, 가정이 편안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뭐 가정이 편안하다고 하면 나라가 잘 되느냐? 예, 그렇다는 거죠. 결국에는 얼마나 내 내면의 문제가 건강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의 외적인 부분들이 드러나게 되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들 어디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을까요? 내면에 대한 관심보다는 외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은 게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뭘 보고 평가를 할까요? 외적인 것으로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이제 어제도 이제 어제 오늘 새벽이죠. 밤에 축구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졌어요. 안타깝게 졌어요. 근데 졌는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게 랭킹이라는 게 있습니다. 랭킹. 뭐 우리 순위가 있어요. 세계적으로 보면은 뭐 축구에 순위가 쭉 있어가지고 순위가 쭉 있는데 우리나라 꽤 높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세 번째가 네 번째가 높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어제 우리가 함께 붙었던 요르단은 우리보다 한참 밑이에요. 객관적으로 보면 누가 이겨야 되나요, 여러분들? 어, 당연히 우리가 이겨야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순위로만 본다면, 외적으로만 본다면. 아, 그런데 여러분들 일본도 어, 그렇지 못했던 거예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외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훨씬 잘합니다. 뭐, 뭐 잘하는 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리는 누구를, 누가 국가대표입니까? 여러분들 축구 우리 잘하는 손흥민하고 이강인 뭐 이런 어, 그 친구들 있잖아요. 제 친구는 아니지만 어쨌든 친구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잘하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긴다. 여러분 랭킹으로는 이깁니다. 외적으로는 이기지만 무엇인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무엇인가 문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순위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진짜 내면에 무엇이 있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이겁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뭘 본다는 걸까요? 남의 들보를 보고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외적인 것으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 만약에 누군가가 볼 때 와 멋있네, 어 괜찮네, 예, 이런 걸 보면 거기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모두가 다 거기에 이제 우리가 실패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 그 그렇 뭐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잖아요. 보기에 좋은 떡이 먹기도 좋더라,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사실 보기 좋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좋은 건 아닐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 아시잖아요. 중국은 어 너무너무 이런 게 뭘 잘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뭐 계란도 진짜 계란이 아닌 가짜로 만들어낸 계란, 이런 그런 거 보셨죠, 예전에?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모양으로 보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실제 그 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하, 말씀하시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겉으로 외적인 모습으로만 우리가 사람을 평가하거나 삶을 평가하거나 우리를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내면에 무엇이 있느냐, 내 안에 들보는 무엇인가, 누군가에게 있는 외적인 그런 모습들로 인하여 평가를 하고 내 외적인 모습만이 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들보가 무엇인지, 나는 내 내면에 무엇을 자리 잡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우리 스스로가 잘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속아, 속고 살아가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내 내면은 중요한 게 아니고 외적으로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 아, 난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사실 무너질 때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가 외적으로는 괜찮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나오셨으니까 외적으로는 승리하셨습니까? 안 승리하셨습니까? 그래도 안, 안 온 것보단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아이, 백 번, 천 번이고 낫죠. 그렇죠. 우리가 여기 오늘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거, 이거 정말 백 번, 천 번이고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새벽 예배 나온 게 기쁜 걸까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 기쁜 걸까요?
그렇죠. 두 가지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겉으로만 여러분들 우리가 새벽 예배 나왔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아 그거는 여러분들 새벽에 일어나는 사람 모두가 다 기뻐하겠네요. 그러면 다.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미 새벽에 나와 있다면 거기에 우리가 뭐가 필요할까요? 새벽에 나왔으니 우리의 마음도 누구를 향해 있어야 될까요? 정말 주님을 향해 있는 믿음이 되어질 때 그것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승리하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저희 늘 뭐 가끔 말씀드리지만 저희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어, 여러분들 어, 뭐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시면 제가 잘 이런 얘기를 못하겠지만 천국에서 아버님도 잘 아시겠으니까 제가 뭐 오해하는 것도 있, 있겠지만 한 가지는 뭐냐면 저희 아버님은 정말 금식에 대해서는 뭐 정말로 둘째가라면 서러워하시던 분이셨어요. 뭐 금식하라면 뭐, 뭐 정말 예, 밥 먹듯이 밥 먹듯이 금식을 한다? 밥을 안 먹는 게 금식인데, 그죠? 근데 밥 먹듯이 정말 금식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뭐 한 사십 일 금식을 뭐, 어, 뭐 세 번이나 하신 분이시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사십 일 금식을 정말로 한 끼도 안 먹고 물만 마시고 사십 일을 금식하는 사람 여러분을 보셨습니까? 보신 적 있으세요? 안 보셨으면 말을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렸을 때 그걸 세 번이나 봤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런데 저희 아버님이, 그러면 여러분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금식을 백, 그러면 일 년에 백 일을 하신 분이세요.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일 년에 백 일을 금식을 하셨다고요. 처음엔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 사십 일 이렇게 금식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금식 백 일 정도, 일 년에 백 일 정도 했으면 그것만 보더라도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교회 부흥돼야 될까요? 안 될까요? 탁월한 목회 하셔야 될까요? 안 할까요? 아마 일 년에 백 일을 금식을 했다면 저희 집 부자 됐을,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백 일을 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문제 풀려야 돼요? 안 풀려야 돼요? 안 풀릴 수 있겠죠, 그죠? 내가 한다고 생각해요. 내가. 풀려야 정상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안 풀려도 그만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안 풀려도 그만이라고 생각한다면 백 일을 하시겠어요, 여러분들? 아무도 안 할걸요? 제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백 일을 금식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여러분들? 천천의 순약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친다고 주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딱 하나인 거예요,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상한 심령. 그럼 상한 심령이 뭔지 아세요? 다윗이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고백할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어떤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걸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뭐 춤을 추고 뭐 어떻게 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그 하나 뜨거운 마음 하나를 주님이 버리지 아니하신다. 멸시하지 아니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그 어떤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진짜 믿음을 중요, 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늘 주님이 점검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보기를 원하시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내 안에 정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그 어떤 것이 아니어도 괜찮으냐? 그러니까 무엇이 나를 어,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상황 속에 내가 던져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가? 내가 정말 그걸 고백해낼 수 있는가? 그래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는 없지만 누구, 누구 한 사람만 바라봐도 기쁠 수 있다면, 예수님 한 분으로 기뻐할 수 있다면 그 삶이 가장 놀라운 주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제자가 선생보다 높지 아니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어떻게 돼요? 선생과 같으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누구와 같을 수 있는 존재인 줄 아세요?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내 안에 누가 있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있으니 나를 보는 거죠. 예, 나를 보는 거예요. 내 안에 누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보이고요. 여러분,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올 한 해 여러분들 꼭 한번 그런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아, 집사님, 권사님, 우리 성도님 안에 엄마, 아빠 뵈니까 정말 예수님 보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아유, 내가 어떻게 예수님 보여주는 사람이. 여러분, 성경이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는 게 뭘까요? 내 안에 누가 있다는 걸. 예수가 있다는 걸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면 내 안에서 누가 보여줘야 정상일까요? 내 안에 여러분들 내가 보여지는 게 정상이겠죠. 그러나 내 안에 누가 보여줘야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걸까요? 예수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이 사람을 보니 누구를 보는 것 같다. 예수님을 보는 것 같다.
할렐루야. 그럼 믿음의 목표들을 우리가 갖는 거 얼마나 놀라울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로 내 안에 지금 무엇이 있는지, 내 안에 있는 들보는 무엇인지, 그 들보는 무엇이어야 할까요, 여러분들? 내 안에 있는 들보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어쩌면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 뭐 우리가 정말로 구해야 되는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있을 거예요. 내 마음에 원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 앞에 예수가 첫 번째가 되고 예수가 전부가 되어지고 예수를 온전히 바라보게 될 때 그 위에 하나님 더하시는 축복을 주시고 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주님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